제 친구는 몇 달 전 평소 건강을 잘 챙기던 70대의 아버지가 어느 날 다리와 발에 털이 듬성듬성 빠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발가락과 종아리의 피부가 점점 더 반질반질해지고 마치 누군가 일부러 털을 밀어버린 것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노화의 증상인가 보다 싶었지만 이게 심각한 질병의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 다리나 발, 발가락에 털이 빠지거나 피부가 반질반질해진 걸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이 증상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우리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당뇨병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리와 발에 털이 빠지는 이유 전문가의 경고. 미국의 당뇨병 전문가 케네스 할레스 박사는 다리와 발, 발가락에 털이 듬성듬성 빠지거나 피부가 매끈해지는 현상이 당뇨병성 신경병증의 초기 증상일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당뇨병성 신경병증이란 당뇨병으로 인해 신경이 손상되어 다양한 감각 이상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특히 혈액순환이 약해지면서 모근털이 자라는 뿌리까지 영양과 산소가 제대로 공급되지 못해 털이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다리나 발에 털이 빠지는 것 외에 손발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두 가지가 함께 나타난다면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날까? 당뇨병이 있으면 우리 몸의 혈관과 신경이 점점 손상됩니다. 혈액 속 당이 높아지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액이 먼 곳까지 잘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 특히 발끝이나 다리처럼 심장에서 먼 부위는 더 쉽게 영향을 받습니다. 혈관이 막히거나 좁아지면 모근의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고 결국 털이 빠지거나 피부가 건조해지고 상처가 잘 낫지 않는 등 여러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 상처가 잘 낫지 않거나 발에 작은 상처가 오래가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현상 역시 당뇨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 연구로 확인된 털 빠짐의 의미. 2019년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당뇨병성 신경병증 환자 107명을 조사한 결과 신경 손상이 심할수록 다리와 발에 털이 빠지는 현상이 더 두드러졌습니다. 특히 중등도 이상의 신경병증 환자 중 약 80% 이상에서 다리의 털이 현저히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경미한 신경병증 환자나 건강한 사람에게서는 이런 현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주변에 다리털이 갑자기 빠지거나 피부가 반질반질해진 분이 계신가요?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병원에서 혈당 검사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당뇨병 환자가 급증하는 현실. 영국에서는 현재 580만 명 이상이 당뇨병을 앓고 있고 이 중 90%가 2형 당뇨병입니다.
특히 50세 미만, 심지어 40세 미만에서 당뇨병 진단이 급증하고 있는데 최근 5년 사이 40세 미만 환자가 23%나 증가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비슷한 추세를 보이고 있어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층에서도 결코 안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가족 중에 4050대 젊은 당뇨병 환자가 있나요? 당뇨병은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당뇨병의 주요 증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다리, 발, 발가락에 털이 빠지고 피부가 반질반질해진다. 손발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진다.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이유 없이 체중이 빠진다. 평소보다 더 자주 목이 마르고 소변을 자주 본다. 쉽게 피로해진다. 배가 자주 고프고 많이 먹게 된다. 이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혈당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더 드립니다. 혹시 최근 이유 없이 살이 빠지거나 평소보다 더 피곤함을 느끼시나요? 이런 증상도 당뇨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뇨병이 무서운 진짜 이유. 당뇨병은 혈관과 신경을 망가뜨려 심장병, 뇌졸중, 만성 신부전, 실명, 하지 절단 등 치명적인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2형 당뇨병은 대부분 식습관, 비만, 운동 부족 등 생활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한번 당뇨병이 생기면 완치가 어렵고 평생 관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평소 운동을 잘하지 않거나 식습관이 불규칙하신가요? 지금이라도 생활습관을 바꾸는 것이 가장 확실한 예방법입니다. 당뇨병 예방과 관리 어떻게 해야 할까? 식단을 바꿔야 합니다. 흰쌀밥, 달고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을 줄이고 채소, 통곡물, 콩류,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매일 30분 이상 걷기 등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체중을 적정하게 유지하세요. 복부 비만이 특히 위험합니다. 정기적으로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을 체크하세요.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이 중 한 가지라도 실천하고 계신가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약물 치료와 최근 이슈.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혈당 조절이 어려운 분들은 메트포르민 등 혈당 강하제를 복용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슬리밍 주사로 불리는 체중 감량 주사의 몬자로 오젬픽 등도 당뇨병 치료와 비만 치료에 쓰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주사를 맞은 사람들은 1년 만에 체중이 20% 가까이 줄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영국에서는 이 주사와 관련된 심각한 부작용, 심지어 사망 사례까지 보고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부작용은 구역질, 구토, 설사, 변비 등 소화기 증상이며 일부에서는 췌장염, 심각한 탈수, 심장 문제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영국 의약품 규제청 MHRA는 이 약을 반드시 의사 처방과 관리하에 사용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서 다이어트 목적으로 주사를 맞으려는 분이 계신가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고 검증되지 않은 경로로 약을 구입하는 일은 절대 삼가시기 바랍니다. 작은 신호 결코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다리와 발에 털이 빠지는 현상, 피부가 반질반질해지는 변화는 결코 사소한 일이 아닙니다. 이런 신호는 우리 몸이 보내는 SOS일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70대 중장년층, 그리고 가족 중에 당뇨병 위험군이 있다면 반드시 주의 깊게 관찰하시고 조금이라도 이상하다면 바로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으시길 강력히 권고합니다. 여러분, 오늘 내 다리와 발 그리고 가족의 건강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